안녕하세요, 루장입니다. 휴일 잘 보내셨습니까? 저도 오랜만에 모든 걸 다 내려놓고요, 푹 쉬었습니다. 월요일 미국 증시는요, 휴장을 한 가운데 부채 한도 협상을 이루었고요. 재정 지출을 제한함에 따라 경기 둔화를 가속화시킬 수 있다고 전했는데요. 경기 둔화는 어찌 보면 예고된 것인데도 불구하고 부각을 시키고 있는 모습이네요. 이로써 연준의 긴축 정책과 맞물려서 미국 경제의 유동성 공급을 제한하는 계기로 받아들여질 것입니다. 금요일장에서 EV 섹터주는요, 나스닥의 상승과 함께 전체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여주었고요. 루시드는 애프터장에서 마이너스 1.91%가 하락을 하면서 7.72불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장중에는 좋은 흐름을 보여주다가 애프터 장에서 살짝 아쉬움이 많이 남는데요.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7불 후반부까지는 상승하는 데는 큰 저항이 없어서 쉽게 올라갈 수가 있었지만 여기가 이제 고비입니다. 8불을 넘어서려면요, 증시도 중요하겠지만 확실한 무언가가 필요한 상황인데요. 아시다시피 루시드 차트는요, 변동성이 너무 크고 복잡한 것은 맞지만요, 저점을 일단은 형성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바라봐야 할 거는 같습니다. 이번 주에 7.2불에서 7.5불까지 하락을 하고 재차 반등을 시도를 할 것인지에 초점을 한번 맞춰보시면 좋을 듯 하겠네요. 블랙록에 이어서 뱅가드 역시 지분을 늘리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보유 지분을 222.3%나 늘리는 엄청난 증가율을 보여주었고요. 뱅가드가 운영하는 펀드에서도 상당히 지분 매입이 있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른 수많은 기관들도 있겠지만 뱅가드를 살펴보면요. 여기도 뱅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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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뱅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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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뱅가드가 있습니다. 이렇게 뱅가드 측에서 5월 26일까지 보고가 된 13F 공시를 통해서 많은 지분을 매입을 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그러면 왜 이렇게 뱅가드에서 들어왔는지 추측을 해본다면 COVID-19으로 인해서 생산량 증가와 딜리버리 수치는 낮아지면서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공장 확장 등 상당한 회복력을 보여주면서요, 파산이 아닌 잘 버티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로 인해 앞으로 점차적으로 회복력이 빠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관들이 점차적으로 비중을 늘리는 것은요, 많은 종목들이 그러했듯이 최저점까지 하락을 무조건 시켜놓고요, 투자자들이 이제 대부분 떠나갈 때쯤에 비중을 확 늘리는 것을 여러 번 보셨을 겁니다.
루시드가 현재 그 상황이라 보시면 될 듯 하겠고요. 몇 달간은 횡보장이 약간은 지속이 되겠지만 머지않은 시일에 상승 추세로 급격하게 전환될 것 같다라는 개인적인 의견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보셨듯이요. 루시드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powertrain 아니겠습니까? 그 중에서도 마일수에 대한 강력한 무기를 지니고 있는데요. 요즘 들어서 이것을 루시드 측에서는 상당히 어필하는 내용의 영상 등이 많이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모바일을 통해서 내 차량의 위치가 어디에 있고 차량에 남아있는 배터리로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모바일을 통해서 손쉽게 알 수가 있게 되었는데요. 많은 소비자들이 걱정을 하는 범위 불안을 해결할 수 있는 좋은 업데이트가 아닌가 싶겠고요. 앞으로 유럽으로 출시가 될 투어링과 퓨어 모델이 테슬라의 모델 S보다 더 많은 자율성을 갖춘 보급형 차량이 딜리버리가 될 것입니다. 유럽권에서는 이제 충전소 인프라 시설이 그렇게 많이 보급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EV를 주저하는 소비자들의 불만이 뭐냐면요. 충전소, 그리고 가격이 비싸다, 서비스 센터가 턱없이 부족하다 등 여러 의견들을 가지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격과 충전소인데요. 루시드가 퓨어 모델을 통해서 조금 더 저렴한 보급형 모델로 유럽인들을 사로잡는다면 앞으로 시장 경쟁력에서도 럭셔리 분야겠죠. 좋은 모습으로 다가와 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오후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